네, 하여튼 저 우리 강민현 환자분, 우리 이제 솔루션의 시간인데 즐겁게 재밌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꼭 필요한 부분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왼손, 오늘은 정말 왼손만 계속 주구장창 하게 될 거고요. 오른쪽은 제가 들어갈 때 뭐 별 문제가 안 보였었어요. 그래서 긴 다리를 이용해서 내가 한 번에 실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 on-ball 상황에서 흔들어서 갈 수 있는 거 하나, 그리고 왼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 그래서 왼쪽 레이업까지. 아까 보니까 왼쪽 언더슛도 잘 안 되시더라고요. 오늘은 조금 많이 힘드시겠지만 좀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자, 그리고 우리가 또 시작하기에 앞서 발은 가볍게, 점프는 높게, 부상 방지를 위한, 미끄럼 방지를 위한 바로 <laughs> 비너스 크리핏 매트 시작해보겠습니다. 한번 밟아주시죠. 네, 저도 좀 밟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어우, 안 미끄러지네요. 안 미끄러지네요. 오케이. 자, 시작해볼까요? 네, 일로 오시죠. 우리 강민현 환자가 제자리에서 먼저 해보겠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이 드리블을 하려면 드리블 핸들링이 먼저 되기 때문에 드리블을 아주 그냥 왼손의 감각을 최대한 일깨우기 위해서 손가락부터, 드리블은 손가락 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먼저 세게 치기 전에 손가락 감각을 기르기 위해서 이렇게 해서 손가락으로 여기 왼쪽 다리 앞에 그대로 이런 식으로 쳐볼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해되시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칠 때 한쪽 비중이 이렇게 두는 게 아니라 다섯 손가락으로 다 한번 해볼게요. 자세 낮추시고, 그렇죠. 상체 세우시고, 네, 이 자세에서 여기다 발 앞에다 쳐주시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지금 보세요. 여러분 보시죠? 이게 드리블이 방법이 틀린 거예요. 왜냐면 이게 잘못된 거죠. 이렇게 어떻게 드리블 칠까요? 그러니까 좀 더 쉽게 기본 드리블은 이렇게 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 옆에 옆구리에 달리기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달리기. 그러면 이 라인에 손바닥이 밑을 향하게 해주시고 손가락이 전방을 향하게. 이게 기본 드리블 자세입니다. 이게 아니고 이겁니다. 예. 그러면 자, 이대로 유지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여기다 치시면 되죠. 그렇죠. 손가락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밸런스 잡고. 그렇죠. 앞을 향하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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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손가락으로 퉁퉁퉁퉁퉁퉁퉁퉁퉁퉁퉁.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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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자, 이대로 30초만 해보겠습니다. 3, 4, 5. 아, 좋아요. 24, 25, 26, 27, 28, 29, 30. 아우. 이번엔 똑같이 하는데 제가 방해를 할 거예요. 여기를 막 흔들 거예요. 자, 여기를 흔들면서 드리블 연습하면 좋은 게 막 밸런스가 막 흔들리잖아요.
누가 파울 쳐도 몸을 붙여도 이 볼은 그대로 핸들링을 할 수 있게. 이게 막 쳐도 요걸 방해받지 않게 끝까지 내가 드리블 핸들링을 할 수 있게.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이해되셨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 1, 2, 3, 4, 5, 10, 11, 12, 13, 14, 15, 16, 28, 29, 30. 오케이! 후! 죽겠죠? 엄청 힘듭니다, 여러분. 여기가 전완근이 막 그냥 마비되는 것 같은 그런 막 고통이 느껴지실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고통을 즐기시면 됩니다. 즐기시면. 자, 요걸 몇 세트 정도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는 바로 파운드 드리블 해보는데 이거를 똑같은 방법으로 무릎 밑으로 한번 쳐보는 거예요. 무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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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아까랑 다르게, 이거랑 다르게 눌러서 올라오게. 시작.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 앞에 보시고, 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그렇죠. 그렇죠. 앞을 향하게. 서너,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오케이, stop. Good. 같은 방법으로 허리까지. 빨리 치라는 얘기 아닙니다. 막 따다다다다 이렇게 치라는 얘기 아니라 칠 때만큼은 강하게 치고 올라오는 힘을 느껴주면서 누르고 팡 해서 여기에 머무를 수 있게. 여기엔 좀 오래 머물러도 상관없어요. 자, 예를 들어 이렇게 빨리 치는 것보다 자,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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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 할 때만 임팩트 있게 눌러주는 거예요. 임팩트. 아까랑 자세 똑같이 해주고. 감각을 최대한 일깨워 보는 겁니다. 활성화 시키셔야 돼요. 활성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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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렇죠. 아까 자세 똑같이. 열둘, 마여덟, 마흔, 쉰. 오케이. Nice, good. 여러분들 이게 너무 쉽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기본기들이 하나하나씩 쌓여서 내가 이 감각을 최대한 감각의 세포를 일깨우는데 활성화시키는데 굉장히 큰 도움을 줍니다. 어깨까지 해볼게요. 어깨. 이번엔 더 세게. 아이, 빵, 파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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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운드. 아까랑 자세 동일하게 세게 쳐서 올라오게. 헤이, 헤이, 이해되셨죠? 어깨 이상 올라오게. 세게, 강하게. 그렇죠. 누를 때만 임팩트, 임팩트, 임팩트. 그렇죠. 그렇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여덟, 마흔아홉, 쉰. 오케이. Nice. Good, good.
이번에는 우리가 모든 스탠스에서 드리블을 칠 수 있어야 되니까 첫 번째는 이렇게 넓은 자세에서 파운드 치고요. 10개 친 다음에는 발을 거꾸로 해보세요. 디펜스를 중앙에 중심을 두고 이 발이 삐져나와서 언제든지 내가 해서 치고 갈 수 있는 그런 자세에서 드리블 왼쪽 편에 치는 거예요. 10개 끝나면 바로 발을 바꿔서 왼발을 앞에 두고 오른발 뒤에 빼고 수비를 커버하고 언제든지 팍 치고 할 수 있는 자세. 이 왼다리 옆에 여기다 치는 겁니다. 쏠리는 게 아니고요. 몸의 중심을 중앙에 두고 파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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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운드. 자, 10개씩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에 그렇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 바꾸고. 그렇죠. 중심을 중앙에. 그렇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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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벌려야 돼요. 그렇지. 와이드하게. 됐습니다. 중앙 여기. 그렇죠. 발 저쪽. 그렇지. 커버. 그렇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나이스. 한 번 한 세트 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그렇죠. 그렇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죠. 동일하게 똑같이. 하나, 둘, 몸 중심. 다섯. 그렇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Nice. Good. 후. 힘드시죠? 저희 리얼입니다. 리얼. 진짜 좀 여기에 좀 느껴지지 않나요? 네. 뭐 묵직한 게? 아주 잘하고 계시고요. 자, 이제는 우리가 핸들링을 해볼게요. 핸들링을. 자, 첫 번째는 여기서 하나, one, two. 하나, in and out. 하나, 포켓. 이 세 가지 드리블을 반복하는 거예요. 파운드 하나, 둘. 파운드 in and out. 파운드 포켓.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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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One in and out. 품, 포켓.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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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방, 포켓. One, one, two. One, in and out, 포켓. 요거를 앞에 보시고, 그렇죠. 천천히. 땅, 하나, 둘, 땅, in and out, 땅, 그렇죠. 하나, 둘, 땅, in and out, 땅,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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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약간 움직이면서 몸을 이쪽으로. 그렇죠. 흔들어 보세요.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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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나, 둘, 괜찮아요? 하나, 둘. In and out, 포켓. One, two, in, two. 그렇죠. 하나, 둘. In and out. 넷. 자, 10개만 해볼게요. 그렇죠. 아, nice, good. 어이. 일곱. 앞에 보시고. 어이. 여덟. 후, 후, 후. 아홉. Last. 어이, 어이.
에이, stop. 오케이, nice, good, good. 마지막. 이제는 드리블을 여기 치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왜냐면 이걸 왜 하냐면 이런 식으로 치다가 드리블을 앞뒤로 감는 경우가 많아요. 앞뒤로. 이런 in and out은 수비를 앞에 있는 수비를 속이는 거지만 이거는 내가 컨트롤하기 위한 거예요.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뿜! Driving 할 때 1, 2, 1, 2. 자세를 정중앙에 두고 두 무릎에 힘을 같이 주고 드리블은 이 라인에 치시는 거예요. 이 라인. 그래서 in and out을 앞뒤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몸은 볼을 툭 해서 뒤로 보낼 때쯤에 몸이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면에 수비가 있으면 내가 진짜 왼쪽으로 돌파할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을 가져가면서 해주면 돼요. 해볼까요? 응. 타이밍. 끌어당길 때 몸이 간다. 그렇죠. 땅. 좀 빨라. 응. 그렇죠. 땅. 응. 이때. 응. 이때 몸이 여기로. 그렇죠. 시작. 치고. 그렇죠. 이때. 일곱. 땅. 여덟. 땅. 아홉. 땅. 열. 오케이. 후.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후. 여섯. 후. 일곱. 치고. 아이, 여덟. 아이, 아홉. 빵, 열. 오케이. Nice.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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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자, 지금부터는 드리블 스텝을 해볼게요. 드리블 스텝, 드리블 스텝, 드리블 스텝. 우리 지난번에 이선재 시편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그거를 똑같이 해보는 거예요. 똑같이. 똑같은 걸 또 한다고 뭐라고 하지 마십시오. 왜냐면 환자의 진짜 중요한 게 이거기 때문에 제 판단에 솔루션을 드린 겁니다. 자, 여기서 1, 2, 3, 빵! 런지 자세, 런지 자세죠. Driving 자세가 여기 가고자 하는 방향대로 한 번만 딱 드리블 치시면 됩니다. 자, 시작. 1, 2, 3, 빵! 그렇죠, 그렇죠. 동시에 드리블. 다섯 개만 해볼게요. 하나, 둘, 셋, 퉁! 와우, nice, nice, good. 1, 2, 3, 뿜! 오케이, 넷. 하나, 둘, 셋, 빵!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까 테스트 때 이게 동시에 드리블이 안 쳐진 거예요. 동시에 드리블 쳐줘야 되는데 안 쳐졌죠. 자, 이거 다섯 개 끝났죠? 그러면 우리가 뭐 할 거냐면 바로 스텝을 바꿔서 한번 해볼 거예요. 아니, on ball. Triple threat에서 이제 오픈 스텝 밟고, 오픈 스텝 밟고, 중심발이 오른발일 때 왼발을 중심발로 잡고 땅 칠 때 드리블부터 빨리 치시는 거예요. 여기서 keep, 빨리 이쪽으로 보내주면서 땅 치는 거예요. 보내주면서 드리블을 치고 스텝이 길게 도착하게. 자, 하나, 둘, 요걸 반복하시면 됩니다. 자, 5개. 여기로 치시면 돼요. 시작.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반드시 동시에 드리블. Go! 아! 그렇지, 셋. 조금만 더 바짝. Go! 아! 넷. 좋아. Last, last 마지막. Go! 아이! Nice, good job. 자, 이번에는 드리블을 아까 이렇게 했잖아요. 이제는 여기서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셋, 뻥! 이해되시나요? One, two, 드리블 치고 할게요. 치고. 치고 하나, 치고 둘, 치고 셋, 팍! 드리블 스텝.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셋, 빵! 오케이. 자, 그대로 바로 이어서 진행할게요. 지금부터는 땅 치고, 땅 치고, 그냥 레이업까지 한번 가볼게요. 자, 시작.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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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후! 후! Go! 후! 후! Nice. 이제는 이 스텝, 이 스텝에서 이 스텝으로 할 거예요. 우리가 다양하게 하셔야 됩니다. 연습을 여기서 이렇게 칠 때도 있지만 왼발 축발일 때 잽하고 이게만 빨라도 사실 디펜스 충분히 제칠 수 있거든요. 잽 스텝입니다. 잽 스텝. 잽 스텝하고 요걸 빨리 치시면 돼요. 근데 길게. 잽, 뿡! 해서 레이업, 뿡, 뿡, 레이업까지. 아까 강민현 환자분이 얘기했죠. 저의 긴 다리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기술을 배워보고 싶다. 사실 이게 다예요. 이게 빠르고 이걸 스텝을 길게 해서 그 나머지 거리도 쭉 해서 길게 간다면 누가 막겠어요. 그 아까도 들어갈 수 있는 찬스가 되게 많았는데 그걸 못 들어가더라고요. 들어가기만 하면 블로킹이 안 돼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잽, 아이, 아이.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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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좋은데 지금도 돌아갔어요. 제가 생각할 땐 돌아간 겁니다. 자, 잽, 아이, 바짝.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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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Wow. Wow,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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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자, 이번엔 다음 걸로 또 넘어가 볼까요? 이제 좀 뒤에서 해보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들 이게 첫 번째 드리블 스텝이 숙달이 되면 그 다음부터는 우리가 한 번 더 칠 수 있어야 돼요. 아까 보니까 어설프지만 이것까지는 되시더라고요. 근데 그 다음번에 디펜스가 밀착돼 있고 또 들어가려는 찰나에 이게 안 되는 거야. 두 번째 드리블이 안 되는 거야. 그쵸? 그러니까 멈추게 되고 끝까지 못 들어가게 되는 거죠. 두 번째 드리블까지 쳐서 one two 스텝, 해서 sergeant 레이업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치고 있다가 이젠 처음부터 이런 식으로 디펜스를 안 뺏기게 커버하다가 한번 퉁, 오케이? 퉁, 이 발을 집어넣으면서 디펜스를 처지게 하고 오른발을 활용해서 in and out, 뿡! 뿡! One, two 레이업까지 해볼게요. Two 드리블입니다. Two 드리블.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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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오케이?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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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훅. 오케이? 천천히. 자, 치고 있다가 땅, 땅, 안 뺏기게 하면서 한 번 더 쑤셔. 윽 할 때 쑤시고, 쑤시고, in and out, 빵. Two 드리블. 하나, 둘, one, two. 오. 아이, 아이, 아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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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런 게 안 된다는 거죠. 이런 게. 자, 보세요. 정확하게 드리블 스텝에 치셔야 돼요. 오른발에. 자, 하나, in and out, one, two, one, one, two. 정면으로 간다는 느낌, 이때 잡는 거지. 지금 빨리 하지 마시고 천천히 해볼게요. 계속 몇 개만. 자, 천천히 해볼게요. 그렇죠. 몸 밸런스 잡고 중앙에. 그렇지. 자, 하다가 툭, 툭, in and out, 땅, 땅, one, two, 오케이. 그겁니다. 그건데 지금 안 되는 분이 여러분 잘 드셔야 돼요. 여기가 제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우리가 드리블 첫 번째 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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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치는 순간 다음 발이 짚어질까요? 안 짚어질까요? 그렇죠. 드리블 스텝, 모션 스텝. 그죠? 또 드리블 스텝 그때 해야 되는데 대부분 보면 왼손 안 되시는 분들이 저 보세요. 다 이래요. 자, in and out 하고 아니 지금 이게 들어가는데 포켓 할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포켓 할 시간이 없어요. 우리가 two 드리블 정도 칠 때는 그냥 치셔야 돼요. 그냥 보세요. One, in and out, 바로 바로 one, two 이렇게 치셔야 되는데 이게 아니라 치고 포켓, 치고 포켓, 치고 포켓. 그러면 언제 드리블 칠 겁니까? 그죠? One, in and out, 땅, 땅. 이봐, 이봐, 이봐. 보셨죠? 보이죠? 치고 이런다고. 치고 이래. 치고 이래. 이거 언제 갈 거야? 그럼 스피드가 안 나죠? 처음엔 감다가 one, two, three, four, One, two step, one, two step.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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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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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 후. In and out 했으면 이거. 첫 번째 first step 먼저. 빵, 빵, one, two.
One, two. 그때 드리블을 세게 치셔야 돼요, 여러분. 세게. 강하게. 드리블 스텝, 드리블 스텝. 그때 파워가 생깁니다. 파워가. 오케이? In, 이게 지금 급선무예요, 이게. 빵. 빨리 탁 쳐지게. Go. 후, 후, 후. 아하, 드리블 위치 보세요. 위치가 또 여기네. 여기여야 되는데, 그죠? 후, 후, 후. 지금도 안 맞아, 안 맞아. 근데 그 이전에 드리블이 아예 안 돼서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좀 만들어 놓고 하겠습니다. 보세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우리가 디펜스를 힘으로 이겨내고 안쪽으로 드라이빙 할 수 있는 힘을 키우는 연습이에요. 자, 보세요. 이렇게 치는 거예요. 빵, 빵, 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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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스텝의 길이는 똑같이 유지. 몸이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칠 수 있게. 자, 드리블 스텝에 치셔야 돼요. 드리블 스텝에. 드리블 스텝. 스탑. 오케이. 보셨죠? 이게 안 되는 거야. 이게 돼야 이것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보세요. 드리블 스텝을 쳤잖아요. 그럼 내가 이쪽으로 물러나는 그 원심력을 밀리면 안 돼. 오히려 가고자 하는 방향대로 몸이 향해야 되고, 쳤으면 다음 발도 짚어줘야 돼요. 갈 수 있도록. 그 다음 드리블을 또 어떻게? 여기 치고 짚고 치고 짚고 치고 짚고 치고 하, 하, 이렇게 자세 낮춰주면서 빡 돌 수 있게. 오른손에 왼발에 치면서 한번 돌아볼게요. 스탑. 잘 되네요. 오른손 잘 되네요. <laughs> 오늘 좀 될 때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느 정도라도. 자, 드리블 스텝, 빵, 할, 하. 치고 짚어야 돼. 치고 짚어야 돼. 그렇지. 몸의 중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드리블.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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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 스탑. 어이야. 자, 쭉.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한 바퀴 돌고 그대로 가는 거예요. 저기로. 자, 돕니다. 몸이 정면 빵, 빵 돼서 하나, 둘, 셋, one, two. 자, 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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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 다 하셨는데 지금도?
계속 이렇게 치는 거야. 그냥 바로 탕, 탕, 탕. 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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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빵. 오케이? 탕, 탕. 아까보다 훨씬 좋아지셨어요. 훨씬. 근데, 이제 여기서 쳤죠? 쳤죠? 그 다음 발이 짧아. 지금. 짧으니까 쫄뚝해. 여기에 힘을 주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안 되고 드리블 스텝 쳤으면 다음 발까지. 그리고 다음 발 빨리 짚어주시면 돼요. 길게. 균등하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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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됐어, 됐어. One, two. Wow. Wow. 이제 한 두 번만 하면 될 것 같아. 확 달라진 게 보이시죠? Nice. 야, 이제, 야, 조금만 하면 될 거야, 진짜. 예. 자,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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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Nice! 어이! 어이! 좋다! 완전히 달랐어. 완전히. 자, 이제 요거 성공하면 끝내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솔루션. 자, go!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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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은데. 여기서 살짝. 그죠? 여기서 살짝. 아쉽다, 아쉬워. Go. 드리블 스텝, 드리블 스텝, 드리블 스텝, 드리블 스텝. 제가 실제로 붙으니까 좀 더 어렵죠. 그러니까 실제로는 이게 수비가 더 붙여서 온다고요. 그러니까 좀만 부딪히면 이게 새. 그러니까 이 치면서 이 몸을 부딪히면서 내가 자세를 낮추면서 컨택하면서 갈 수 있게 만드셔야 돼요. 자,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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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아! 여기서 살짝 샜다. 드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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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아! 이때 바깥으로 돌지 말고 안쪽으로 같이. 자, go, go, 드리블 스텝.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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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됐다! 왜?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솔루션까지 너무 고생하셨는데 어떻게 솔루션 받으는데 좀 어떠셨나요?
기본기가 가장 중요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아, 어떻게 좀 도움이 되신 것 같나요?
도움 엄청 많이 됐습니다.
아, 그래요? 진짜 필요한 부분이 이거라고 생각해서 저는 요거를 좀 솔루션을 요 드리블 스텝을 내드렸는데, 아, 정말입니까?
네, 그렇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뿌듯합니다. 네. 아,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제가 내드렸던 그런 솔루션 연습을 평소에 꾸준하게 하신다면 진짜 일주일이면 좋아집니다. 아, 정말 뭐 오래도 아니에요, 여러분. 하루에 한 번씩 방금 제가 내드렸던 요거를 왼손을 연습만 하셔도 진짜 한 일주일이면 바로 몸에 숙달이 되고 익숙해지면서 고쳐질 겁니다. 네. 그래서 항상 좀 연습하셔서 우리 좋은 피지컬 케빈 듀란트, 동호인계 케빈 듀란트가 되시길 반드시 좀 응원하겠고요. 네. 우리와 오늘 함께했던 발은 가볍게 점프는 높게 피너스 클린핏 매트. 지금까지 농구를 사랑하는 남자, 농구에 미쳐버린 남자 닥터 오비제였습니다.